안녕하세요, 정헌정입니다. 재개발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생각하는 재개발 유형이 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사업인데요. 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사업은 아시는 것처럼 사업성이 가장 뛰어난 재개발 사업이고요. 그리고 역세권 주변에서 진행한다는 그런 장점에 있기 때문에 입지적인 면에서도 다른 재개발 유형보다 사업성이 상당히 좋고 입지가 좋다. 그래서 미래 가치가 상당히 우수하다고 여겨지는 재개발 사업 유형인데요. 역세권 중에서도 가장 입지가 뛰어난 역 중에 하나가 바로 이수역이죠. 이수역 주변에서 진행되고 있는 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사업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투자자분들이 많이 투자를 한 지역이 바로 사당 15구역인데요. 사당 15구역도 저 뒤에 보이시는 DH 방배나 원페를라의 그런 아파트들의 시세를 생각하시고 투자를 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부동산 투자를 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하는 것이 그 입지에 대한 분석, 입지에 대한 판단을 먼저 들어간 다음에 재개발 투자든 일반 부동산 투자든 해야 되는데, 입지 분석을 할 때 가장 먼저 중요한 것들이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현상들을 보잖아요. 역은 어떤 역에 접해 있고, 접한 도로는 어떤 도로들이고, 그리고 뭐 생활 인프라 시설이나 학구는 어떻고, 주변에 이런 업무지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분석들을 가장 기본적으로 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것들은 가장 기본적인 1차원적인 재개발 입지에 대한 분석이라 보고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 것들이 2040 서울 도시기본계획이나 생활권 계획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살펴보면서 입지에 대한 분석, 그리고 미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 될지에 대한 부분들도 예상하면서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됩니다. 재개발 투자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개발 계획이 집중되어 있는 지역들이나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들에 붙어서 투자하는 그런 재개발 투자가 어떻게 보면 가장 성공적인 투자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과거에는 예를 들어서 재개발 투자도 흐름이 있었잖아요. 재개발 투자가 최초에는 그냥 재개발 투자 동의서 걷습니다 라고 소문만 나면 투자자들이 몰려가서 투자하고 그랬는데, 그 다음에는 입지에 대한 옥석 관리가 시작이 됐고, 지금은 재개발이 진행되는 구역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투자 금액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앞으로의 재개발 투자는 어떻게 보면 그런 지역들, 재개발이 진행되는 지역들보다는 재개발 진행이 가능성이 높은 지역 중에서 입지가 좋은 곳에 선점 투자하는 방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자, 서리풀 터널이 뚫리기 전에 이 일대에서 1입지를 따지면 이수역 사거리보다는 사당역 사거리가 핵심 입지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서리풀 터널이 뚫리면서 이수역 이 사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됐다. 왜냐하면 서리풀 저기 넘어가 서리풀 터널이니까 서리풀 터널이 또 뚫리기 전에는 사당역을 통해서 방배동 쪽으로 넘어서 이제 강남을 접근하게 됐었는데, 서리풀 터널이 뚫리면서 서초역에서 바로 넘어오면 이수역까지 뭐 차로 한 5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그런 교통의 접근성이 굉장히 개선됐기 때문에 이제는 사당역보다는 이수역 중심으로 개발들이 활성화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이 일대가 또 각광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 DH 방배나 원페를라가 다 내년 정도에는 입주가 시작되죠. 그러면 뭐 물론 이제 청약 경쟁률이나 이런 것들도 매우 뛰어났지만 40억 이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들이 조성되고 있다. 메이플자이가 다음 달에 입주를 하는데 지금 나와 있는 구평 기준으로 한 47억에서 50억 정도 되는 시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방배, DH 방배나 원페를라가 입주하는 시점이 됐을 때 이 일대의 신축 구평 기준으로는 40억 이상 정도 가는 그런 시세를 형성할 것이다. 그럼 우리가 재개발 투자를 할 때 저런 데는 못 들어가기 때문에 그럼 저런 지역이 될 수 있는 곳이 어디가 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고려하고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런 지역이 바로 이수역이다. 행정자치구별로 이제 강남 3구랑 이제 용산구를 가장 높게 쳐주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입지들을 따져봤을 때 마용성이나 동작구를 얘기할 때 이러한 기준들도 어떻게 보면 강남에 대한 접근성이 얼마나 뛰어난지, 한강이 보이는지 입지를 따지거든요. 그러면 강남 3구 다음에 아파트 시세를 형성할 수 있는 지역은 당연히 동작구가 될 거고, 동작구 안에서는 흑석 뉴타운이나 노량진 뉴타운 이런 데들이 재개발이 되고 있고 재개발의 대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동작구에 재개발 투자했을 때는 가장 먼저 생각나는 지역들이 뭐 노량진이나 흑석 뉴타운을 생각할 수 있죠. 동작구를 보기 전에 서울 전체를 한번 보자고요. 서울 전체의 그 개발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살펴볼 때 중요한 거는 2040 도시 기본 계획인데요. 2040은 전체적인 틀을 가지고 얘기한다라고 하면 생활권 계획은 기본적인 계획을 달성하기 위한 세부 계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3도심, 7광역중심, 그 다음에 지역중심으로 나눠지는데 여기가 이수사당 지역중심에 속한 지역입니다. 동작구도 5개 권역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당, 흑석, 노량진, 상도, 신대방 이렇게 5개 권역으로 나눠집니다. 그럼 그 5개 권역 중에서 강남권에 가장 붙어있는 지역이 당연히 사당 권역이고요. 사당 권역은 이 동작대로와 접해 있는 이수역과 사당역 일대 주변이 되겠습니다. 동작구에서 대로로 칭할 수 있는 도로가 바로 이 동작대로밖에 없는데요. 이 동작대로는 동작대교에서 사당역에서 넘어가는 남태령 너머까지 연결되는 그 도로가 이 동작대로죠. 동작대로가 중요한 이유는 동작구에서 유일한 대로고요. 이 주변에 이미 중심지로 활성화되고 있는 지역들, 특히나 중요한 부분은 서초구인 방배동과 마주보고 있는 동네가 이수역이기 때문이고요. 서리풀 터널이 개통되면서 내방역 넘어서 이제 서리풀 터널을 건너가면 뭐 차로 한 5분이면 뭐 서초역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접근성이 상당히 개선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초 서리풀 터널이 개통이 되면서 이 이수역 주변이 어떻게 보면 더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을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지금이 낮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통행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이런 뭐 예를 들어서 출퇴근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뭐 퇴근 시간에 보면 여기가 굉장히 차량 통행이 많고 차가 굉장히 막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런 차량 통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뭐 동작구에서는 뭐 동작대교부터 남태령까지 이어지는 지하 터널을 뚫는다는 그런 계획들도 잡혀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동작대로 북단에서 끊어져 있는 이 그 도로가 민족공원 지하로에서 서울역까지 연결되는 도로 개설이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도로를 통해서 용산역에서 경기 남부까지 이어지는 그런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이런 도로가 이 동작대로다. 메이플 자이가 구평이 뭐 한 47억, 50억 정도 하니까 뭐 내년도 입주하는 시점에서 DH 방배가 기본적으로 40억 이상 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저기가 DH 방배고 여기가 이수역 사거리고 이 바로 뒤쪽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수역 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사업이 입지적으로 얼마나 뛰어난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충분히 이것만 보더라도 알 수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요. 그리고 이수역 역세권 활성화 사업도 A1과 A2 두 개 구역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A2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미 동의율 75% 넘어서 역세권 활성화 후보지 선정 신청이 인가가 이미 접수가 된 만큼 저 앞쪽이 이마트 24부터 저 뒤쪽으로 보이는 구역들이 이수역세권 활성화 추진 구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마트 24 요 뒤쪽이 A-2 구역이고요. 그 너머편에 있는 곳이 A-1 구역입니다. 그래서 A-1이냐 A-2 이 둘 중에서도 A-2 구역이 조금 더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도로변이 그나마 상권이 활성되어 있는 동네들이다. 근데 이제 보시면 뭐 상권이라고 할 수 있는 것도 많지 않고 드문드문 이제 상가가 있는 정도 수준의 그런 상권이기 때문에 재개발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큰 상권이 활성화돼서 뭐 재개발이 안 된다 이렇게 할 만큼의 그런 걸림돌이 되지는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비어있는 상가들도 상당히 많은 것처럼 활성화된 상권이 아니기 때문에 동의율도 이미 75% 나와 있는 동네가 이 A-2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도로를 중심으로 이제 오른쪽이 A-2, 왼쪽이 A-1인데 A-2 같은 경우에는 동의율 75% 확보가 됐고 용적률 800% 적용받아서 한 830세대 정도 되는 아파트가 공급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소유주가 한 220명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기존 소유주 대비해서 한 404배 정도 가까운 수의 세대수가 공급이 되기 때문에 사업성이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왼쪽 편도 한 동의율 한 30% 정도 나왔다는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소유주가 한 120명 정도 되고 예상되는 세대수도 A-2 못지않게 한 780세대 정도 예상은 되니까 충분히 사업성을 확보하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업성이 좋은 지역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는 뭐 분담금이나 이런 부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입주권, 어떤 아파트를 조합원 분양가로 가져갈 수 있다는 그 자격만으로 충분히 가치를 한다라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DH 방배 같은 경우에도 조합원 분양가가 4천만 원이거든요. 근데 일반 분양가는 6,500만 원이에요. 그러면 조합원 분양가하고 일반 분양가의 차이가 기본적으로 2,500만 원 정도가 되는데, 그럼 내가 여기 조합원이라는 그 자격 하나만으로도 평당 2,500만 원, 그리고 30평으로 따지면 얼마, 한 7억에서 8억 이상 되는 그런 프리미엄을 가지고 가는 게 조합원으로서 가져가는 이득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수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사업처럼 용종 사업성이 좋은 지역에서 재개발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일반 분양가하고 조합원 분양가가 상당히 그 격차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비례율이 높다는 거는 비례율만큼 적용한다는 게 아니라 사업성이 그만큼 좋다는 얘기고요. 사업성이 좋다는 얘기는 조합원들한테 돌아갈 수 있는 이득들이 많다는 얘기인데, 비례율만큼 비례율을 조합원 분양가에 녹여서 분양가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은 그런 것들이 사업성이 좋은 재개발 추진 구역인데요. 방배역보다 여기가 사업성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나중에 분양했을 때 조합원 분양가하고 일반 분양가의 차이가 2,500, 지금 현재는 2,500이지만 그 이상 뭐 3,000이든 4,000이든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조합원이 되는 것만으로도 내가 가져갈 수 있는 프리미엄이 적어도 30평 기준으로는 뭐 한 10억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저 뒤로 보이는 건물이 자이 아파트인데요. 부지 면적이 한 900평 정도가 되고 용적률 한 740% 정도 적용받아서 아파트 뭐 오피스텔 포함해서 한 200세대 초반 정도 되는 규모의 주상복합 건물입니다. 뒤로 보이시는 구역이 A-2고요. 왼쪽으로 보이는 구역이 A-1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역세권이지만 상권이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지역들은 아닙니다. 그리고 군데군데 공실이 많이 있는 것처럼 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재개발이 어렵다라는 고정관념은 버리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대로변만 상권이 있고요. 그 안쪽은 대부분 주택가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사업하는데 동의율만 갖춰준다면 굉장히 빨리 진행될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이 이수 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추진 구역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재개발 투자 검토하시는 분들은 그렇죠. 뭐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내용 검색하시고 임장 가시고 임장 갔다 오시면서 이게 될지 안 될지 하면서 최초 뭐 정보를 획득한 시점부터 의사결정하는 데까지 보통은 짧게는 일주일에서 많게는 2주 이상 걸리거든요. 그 시간이 사실은 굉장히 소중한 시간인데, 그렇게 하면서 공부하면서 보내는 시간에 좋은 물건들은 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아파트처럼 고층이 뭐 비싸고 저층이 싸다 이런 거 개념이 아니고 총 투자 개념으로 가기 때문에 같은 금액을 투자했을 때 내가 조금 더 좋은 물건을 가져가느냐 나쁜 물건을 가져가냐에 대한 개념으로 봤을 때 조금 더 빨리 와서 결정하셔서 내 물건 가져가시는 분들이 좀 더 좋은 조건의 물건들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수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사업도 시간이 그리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연락 주시고 뭔가 의사결정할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스터디가 되는 상태에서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